안녕하세요. 구현모TV의 구현모입니다. 여러분, 신데렐라 얘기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신데렐라는 어떤 사람일까요? 자, 다 아시는 것처럼 첫 번째 너무 착하죠. 그리고 또 예쁘기까지 해요. 그래서 이 착하고 예쁜 신데렐라가 나중에 이제 왕자님과 아주 해피엔딩으로 끝날 때 저희들은 마음이 편안해집니다. 왜냐면 우리는 은근 마음속에 착한 사람 응원하잖아요. 그리고 또 예쁘기까지 하니까 아우, 예쁘고 착한 신데렐라 행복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 다 할 겁니다. 그런데요, 이 신데렐라 얘기를 한번 꼼꼼히 여러분들이 들여다보세요. 그러면 그 해피엔딩의 이유는 신데렐라가 착해서 이 해피엔딩이 된 건 아닌 것 같아요. 자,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볼까요? 일단 그 호박을 그 황금 마차로 바꿔준 그 요정 할머니가 나타나잖아요. 근데 이 요정 할머니가 언제 나타났을까? 신데렐라가 착해서 나타난 게 아니에요. 신데렐라가 너무나 그 궁궐에 있는 파티가 가고 싶어서 막 울고 있었어요. 너무 엄청 슬프게 울 때, 그 간절하게 울 때 사실은 이 요정 할머니가 나타난 겁니다. 그래서 그 호박을 황금 마차로 바꿔주죠. 자, 여러분 마지막에 이제 그 유리구두를 그 궁궐에다가 한쪽을 떨어뜨리고 오잖아요. 이 왕자님이 그 예쁜 신데렐라를 찾으려고 이제 병사들을 마을에 풀죠. 그 집집마다 다니면서 이제 병사들이 이 유리구두의 주인을 찾습니다. 여러분, 그때 장면을 상상해 보세요. 그때 신데렐라는 굉장히 남루한 옷을 입었고요. 그리고 이 유리구두를 신을 만한 그런 사람이 아니었죠. 그런데 이 언니들이 막 예쁜 유리구두를 억지로 막 신어보려고 했을 때 발에 안 맞았잖아요. 근데 저 코너에 있던 신데렐라가 용기를 냅니다. 그래서 이 병사들이 아, 이 집에는 유리구두의 주인이 없어요. 그리고 가려던 그 찰나에 신데렐라가 저 잠깐만요. 그리고 말을 붙이죠. 그리고 저도 한번 신어볼 수 있을까요? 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때 그 병사가 아, 모든 이 마을에 있는 모든 아가씨들은 다 신어볼 수 있어요. 드디어 신데렐라가 유리구두가 딱 맞아서 왕자님과 인연이 되죠.
자, 한번 여러분들이 가만히 이 얘기의 이 결말이 왜 해피엔딩으로 됐는가를 생각해 보시면 신데렐라는 결정적인 순간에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는 겁니다. 자신의 의사를 분명히 밝혔어요. 그리고 용기를 냈어요. 그리고 시도를 했고요. 그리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그 간절함 때문에 사실은 이 모든 이야기가 이렇게 전개가 됐죠. 그리고 마지막에 그 final decision, 왕자가 이 신데렐라에게 저와 결혼해 주시겠어요? 라고 물어보죠. 그때 신데렐라가 고개를 끄덕거리면서 분명히 자신의 의사를 밝힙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 이 신데렐라의 얘기를 보면은요, 신데렐라가 행복한 결말이 된 이유는 물론 착하기도 했지만 착하기만 해서 된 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이 신데렐라가 갖고 있는 이 용기와 시도, 그리고 끈질김, 그리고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이러한 것들이 착한 성품과 같이 어우러져서 이 이야기의 결말을 듣는 사람들이 마음이 편안해지고 안심이 되는 거거든요. 자, 오늘 이 유튜브의 제목이 뭔가요? 착한 스폰서는 피곤하다입니다. <laughs> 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착하기만 한 스폰서는 정말 피곤하다는 거죠. 저도 아주 옛날에 이제 허벌라이프 했을 때 파트너가 한 명, 두 명인 시절이 있었잖아요. 그런데 여러분, 내가 나와 함께 일하는 파트너가 한 명 혹은 두 명이기만 하면 여러분 비즈니스가 굉장히 활발하게 전개되거나 너무나 큰 성공을 이루기는 어렵지 않을까요? 그래서 한 명에서 두 명, 두 명에서 다섯 명, 나중에는 10명 이렇게 계속 파트너가 늘어나는 것이 이 사업이 잘 되는 어떠한 그런 요인이잖아요. 자, 그런데 여러분이 지나치게 착한 스폰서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일단 착한 스폰서들의 특징이 뭐냐면은요, 내가 내 파트너의 일을 상당 부분 대신해주면 내가 착한 스폰서라는 착각이 들 때가 있어요. 자, 그런데 여러분 주문도 대신해줘야 되죠. 또 상담도 대신해줘야 되죠. 심지어 이 제품을 판매까지 대신해주고요. 그 다음에 판매하고 난 그 고객의 관리까지 만약 대신해 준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그러면 내 파트너가 딱 한 명일 때는 그 파트너의 고객 한두 명을 이렇게 도와주는 것처럼 했을 때는 나도 기분이 좋고 그 사람도 너무나 고마워하고 그리고 또 고객도 나한테 고마워하니까 여러분들이 아, 내가 뭔가 잘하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.
그런데 여러분, 이 고객의 숫자가 늘어나고 파트너의 숫자가 늘어나잖아요. 이거는 너무너무 힘들고 지치고 피곤한 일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착하기만 하고 내가 대신해 주기만 하면 이것이 내가 스폰서의 역할을 잘하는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그거는 안 된다는 거죠. 곧바로 여러분은 피곤해지고 지치게 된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두 번째, 또 착하기만 한 스폰서가 가끔 어려워지는 상황이 뭐냐면은요, 이제 파트너의 너무나 모든 가정사와 사생활을 다 들어주는 경우가 있어요. 이제 파트너와 물론 친해져서 어느 정도는 알아야 되거든요. 그렇지만 이게 선을 넘어가지고 너무나 모든 것을 다 상담해주고 들어주고 또 심지어는 그 파트너의 집안의 대소사까지 다 일일이 관여하고 도움을 주다 보면은요, 굉장히 착해 보이는 듯한 스폰서지만 사실은 파트너가 많아지면 이 일은 도저히 감당이 안 되는 일이거든요. 지난번에도 제가 어느 유튜브에서 얘기했는데 약간 난로처럼 너무 가까이 가면 뒤죠. 너무 멀리 있으면 춥죠. 어느 정도 일정한 간격을 유지해야만 여러분 지혜롭게 그 파트너를 실제로 도와줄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. 자, 그러면 이제 너무 지나치게 대신해줘도 안 되고요. 또 사생활 일일이 모든 거를 다 관여하고 참여해도 안 되고 어느 정도 거리를 둬야 되고, 또 그럼 세 번째는 뭘까요? 자, 이 파트너가 목표가 불분명해요. 그리고 제가 과연 허벌라이프를 할 수 있을까요? 매번 본인이 의심을 해요. 일할 의지가 분명히 있는 건 아니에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무너무 착해가지고 이 파트너가 정말 성공했으면 좋겠고 이 파트너가 허벌라이프를 통해서 좋은 결과를 꼭 가져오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목표도 불분명하고 일할 의지도 약한 그 파트너를 억지로 끌고 가려고 하는 파트너들이 있거든요. 마치 사명처럼 무슨 내가 이 사람을 성공시켜야만 해 라는 그런 소명의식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했을 때는 여러분 이 일은 중노동이 되고 맙니다. 오히려 그 파트너에게 내가 끌려다니게 되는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일이 되는 거거든요. 자, 그래서 여러분 지나치게 착한 스폰서가 되려고 노력 안 하셔도 됩니다. 제가 보면 여러분 스폰서의 역할은 뭐냐면은요, 그냥 진실되고요. 두 번째, 정직하고요. 그리고 세 번째, 오히려 내가 그 사람을 억지로 끌고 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가 해 보이는 스폰서. 바로 이 해 보이는 스폰서가 된다면 사람들은 나에게 배우고 싶어 합니다. 나에게 오히려 궁금한 걸 물어보죠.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냐고 오히려 나를 따라오는 그런 파트너가 되거든요.
자, 그래서 오늘 아주 짤막하지만 정말 많은 파트너와 함께 좋은 결과를 원하는 그런 분들에게, 코치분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될 건데요. 너무 지나치게 착할 필요가 없이 오히려 해내는 것이 진정한 스폰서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도 가슴 벅차게 감사한 마음으로 여러분을 믿고 의지하는 그 파트너에게 해내는 스폰서가 되시길 바랍니다. 자, 감사합니다.